너무 보고 싶어 견디기 힘들어.
에이. 다이어리에는 구남친들이 다 있어요.
이별 후 상대를 잊는데 얼마나 걸리세요?
헤어져 하고 고개 돌리는 순간 증발하는 사람도 있고, 어떻게 이별했냐 그리고 내 마음이 마지막에 어땠느냐에 따라서 너무 달라서 기간을 평균으로 내고 이럴 수는 없을 것 같아.
1년 넘게 미련이 남은 적도 있고, 좋은 남자면 미련이 오래 남고 약간 이런 기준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개쓰레기인데 미련이 너무 오래 간 적도 있고.
맞아, 맞아, 꼭! 괜찮아졌다 싶다가도 다시 힘들어질 때가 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게 진짜 얼마나 시간이 흘러야 괜찮아질지 나는 진짜 모르겠더라.
잊는다는 게 가능한가?
아, 뭐야! <laughs>
가슴에 추억으로 묻는 거지. 약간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세대 차이 나요.
아 약간 아 뭐 이게 무슨 세대 차이야!
술을 먹어도 난 이상하게 취하질 않더라? 난 조금 취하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잠들고 싶은데 애매한 그 감정 언저리에 센치해지는 그 시점 있지? 그 시점에서 멈추는 거야.
소개팅을 좀 해본 것 같아. 헤어진 지 얼마 안 된 상태에서 그렇게 만나게 되면 이전 친구가 기준이 돼버려. 아 얘는 안 그랬는데 얘는 이렇게 행동하네?
수요일날 했다, 금요일날 했다가 나중에 헷갈리는 거야. 막 저희가 저번 주에 언제 봤죠?
아
수요일이요. 그러니까 아니 저희 금요일날 봤는데. <laughs> 아, 죄송합니다.
바로 아 죄송합니다.
미팅도 해보고 소개팅도 해보고 번호도 줘보고 번호도 따보고, 나 오늘 헤어졌으니까 이거 비싼 거 마실 거야. 30도 40도짜리 그냥 샷으로 마셔버릴 거야. 샷 마시고 샷 가고 <laughs> 셔터 내리고.
원래 일주일에 2번 가 이러면 이별을 하면 매일 가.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다 알아. 아, 제가 일주일 막 연속으로 오면 아니에요.
이별을 했구나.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막 수건 땀인 척하고 닦고 막 이렇게.
같이 만들었던 추억은 어떻게 정리하는지.
남자분들은 다 비슷할 것 같은데 그런 거에 좀 무관심해가지고 전 여자친구의 흔적이 발견됐는데 그걸 현 여자친구가 발견한 거지.
아, 사고야. 자기야 이게 뭐. 자기야 헤어져.
내가 걔랑 같이 했던 무언가들이 최대한 내 눈에 안 보였으면 좋겠어. 바로 카톡방 나가고 바로 모든 사진들 다 지우고 걔랑 관련된 모든 걸 다 지워. 싹 다 지워.
종량제 봉투를 꺼내가지고 <laughs> 인형을 딱 그래서 아, 뭐 엄마 이거 다 버릴게 이러면 속으로 아시더라고. 아, 얘가 이별을 했구나.
다이어리에 쓴 그 아이와의 기록은 남겨놓는 게, 예전에는 그걸 다 화이트 칠했다? 이거 너무 노동이야. <laughs> 찢어버리기엔 내 약간 내 인생을
아, 그 얘기였어?
아, 그치, 그치, 그치.
찢어버리는 것 같잖아.
그거 얼마나 중요한.
그럴 순 없어. 내 다이어리는 소중하거든. <laughs> 다이어리에는 구남친들이 다 있어요. 센치해질 때 이제 한번 보면 진짜 재밌거든.
난 모르겠다. <laughs>
모르는 남자 옆자리에 앉았어. 딱 냄새를 탁, 이거 페라리 라이트 에센스? 이러고. <laughs> 심지어 향수 말고 섬유유연제 냄새 알지?
아, 그건 진짜 공용 섬유유연제잖아.
그래! 다우니 향을 모든 남자들이 다.
지나가다가 그 사람 향이 딱 스치면은 분명히 그 사람이 아닐 걸 알아.
그치.
당연히 그럴 리가 없지.
그치.
설마 그 사람에게 기대하는 내가 너무 바보 같은 거지.
아, 추억을 회상한다 이런 느낌이지 보고 싶다 그립다 이게 아니라.
그건 또라이지. 막 향 맡고 야, 네 냄새를 맡았어. <laughs>
어찌나 그렇게 꿈에 나오던지 일어나면 지금 이게 뭐가 맞는 거지? 이게 진짜 판단이 안 될 정도로 어찌나 그렇게 다정하고 어찌나 그렇게 다른 여자랑 있고.
꿈에서 나한테 너무 달콤하게 얘기해주고 사랑한다 속삭여주고.
근데 그게 마냥 꿈이 아니잖아. 나랑 있었던 현실이었었잖아. 육성재가 말해라는 노래를 했는데 1년이나 지났는데 그때 너 많이 힘들었니? 듣고 싶은 얘기가 많아. 벌써 1년이야 어느새. 하루가 1년 같았었는데. 이런 가사인데 진짜 마음이 아파.
임재현 씨, 사랑의 연습이 있었다면.
아, 어떡해.
사랑의 연습이 있었다면 우린 좀 달라졌을까? 나는 더 잘할 수 있는데 그게 왜 말이 안 되냐? 당연히 말이 안 되지. 못했기 때문에 헤어진 건데.
그치.
너무 보고 싶어 견디기 힘들어. 엄청 잔잔하고 담담하게 풀어낸 노래라고 생각을 해서 찬바람 맞으면서 거리를 걷잖아? 그러면 진짜 직방.
눈물이 직방인.
권진아님의 끝이라는 노래인데 뮤비에서도 나와. 이게 남성분이 마음이 뜬 거야. 끝을 내는 걸 안 하고 자꾸 뭔가를 미루는 거지. 애써 미안한 표정하지 마. 싫어진 거잖아. 그래 널 떠나줄게. 비겁해지는 널 보는 게 아파. 내가 갈게. 널 보내줄게. 근데 내가 헤어지고 이 노래 진짜 많이 불렀어. 진짜 많이 불렀어. 이게 너무 슬퍼요. <laughs> 에이. 아무튼 그래요. 이 노래를 여러분 들으시면은 안 돼요. 알았죠? 네. 끝. 지갑에 그 증명사진 같은 거 있잖아. 그러니까 구석에 있어서 몰라 자기도. 남자친구 거 그냥 구경하다가 그게 뭐야 하고 딱 꺼냈는데 <laughs> 여자 증명사진인 거야. 아니 이분은 누구야? <laughs>
아, 너무 끔찍해.
동생이야? 이렇게 막 하나도 안 닮았어.
근데 심지어 예뻤다 안 예뻤다?
예뻤지.
아,
조금 오래된 느낌 알아? 그러니까 약간 약간 좀 추억의 느낌이 낭낭한.
좀 바랜 느낌.
되게 해맑게 웃고 있어 그 여성분이. 그 첫사랑의 표본처럼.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끝.
끝!